테를지 공원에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룻밤 묵은 게르고요. 그리고 하늘은 이제 막 여명이 밝아오고 있어요. 자, 진짜 위치 좋은 데다 잡았다 여기. 와, 그렇지 않아?
음, 산으로 둘러싸인 건 처음 봐.
그리고 지금은 완전 겨울이에요. 뒤에가 눈이 오. 그리고 여행은 항상 짐이 늘죠. <laughs> 먹을 걸 사가지고 어제 다 못 먹고 어, 아무튼 계속 들려, 들고 다녀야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어제 물을 사서 밖에다 내놨었거든요. 그냥 꽝꽝 얼었어요. 그냥 몽둥이가 돼버렸어요. 몽둥이가. 모든 애들이 다. 그냥 아,
그러면 영하 한 이십 도.
어제 영하 십구 도까지 찍었어요. 아침에 영하 십팔 도였고. 이런 상황입니다. 와, 역시 몽골 아랫도리가 뭐?
아랫도리가 속바지 입었는데도 뼈가 시리네.
응. 어. 어, 뼈가 시리고, 어우, 저는 여기에 그 패딩으로 된 치마를 입었는데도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추워요. 영하 십팔 도면 우리나라에서는 엄청 추운 날씨잖아. 여기는 그냥 늘 일상인가 봐요. 영하 사십 도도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자, 우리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가볼까요? 아침 풍경부터 대박입니다. 굴뚝에 연기 나오고요. <laughs> 짐이 늘었어. <laughs> 아, 저게 푸르공이구나. 오늘 옵션 중에 푸르공이 있다고 하는데 저 이제 봉고처럼 생긴 저 차를 타고 어딘가를 갔다 오는 건가 봐요. 어, 저희도 쫓아갈 겁니다.
닮았다.
닮았다고? 푸르공. 우와, 어. 어이구야. 거의 놀이기구 타는 수준인데. 성에 깎였다고 하나? 이거 완전히 얼은 거. 어, 와. 어. 푸르공을 타고 올라오는 이유가 있었어요. 일단, 오, 저의 태양과.
여기는 겨울이야.
그러게, 여긴 겨울이야. 거칠어. 어, 어, 거칠어.
아우, 속 진짜 울렁거린다.
근데 묘한 색깔이다. 묘한 색깔이야. 차 올라가서? 올라가 봐.
근데 제가 소예요, 야크예요? 소 확실히 맞아요? 더 길어요? 오. 소가 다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야크 아니었대. 소에, 소래, 소, 소. 얘기 한번 해줘야지, 다시 또.
어, 소가 근데 뭐
그거 말고 요즘 우리 소털이 또.
소털, 소털. 백 미터 정도 뛰어줘야 되는데.
아, 뛰어봐. 그럼 먼저 뛰어가. 자.
나 뛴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안 뛰어? 난 안 뛸 거니까 뭐라고도 안 할게. 어.
뜁니다, 뜁니다.
<laughs> 저쪽에 보이는 저 건물이 코끼리 사원이래요. 코끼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코끼리 사원이라고 하네요. 저 지금 거기로 올라갑니다. 우리 청님 또 저기서 뭔가 열심히 빌고 있네. 아유, 정말 자기 종교에 충실한 거죠. 근데 여기 불교 아닐 텐데 라마교라고 하던데.
에이, 누구에게.
나는 축지법을 썼지. <laughs> 난 축지법을 썼지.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고요. 손잡고 가라는 얘기야. 손잡지 말란 얘기인가? <laughs> 자, 자, 코끼리 사원의 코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만들어졌다고 그러고요. 스님들이 사시지는 않는데요. 안전을 기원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 보이는 게 코끼리 코를 닮았다고 해서 코끼리 사원이라고 불러지고 새벽 사원이라고도 불려진대요. 이 코끼리 코가 백팔 계단.
백팔 계단은 제가 뛰어보겠습니다.
진짜? 그래, 백팔 계단 한번 뛰는 거를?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계단이 높아요. 높아. <laughs> 유리를 깨서 뚫어서 연통을 바깥으로 뺐네요. 올라오는 것도 힘들지만 내려가기가 더 힘들 것 같아.
여기서 보면 이런 모습이구나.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삥 돌면서 소원을 빌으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멍님이 좋아하는 패키지 여행.
어, 저는 패키지 좋아요. 밥 주죠. 설명해 주죠. 진짜 질문을 하면 답들 탁탁 내려주죠. 근데 청님 어떠십니까?
어, 저요? 저는 뭐, 뭐 만족합니다.
만족한다고요?
네.
어, 일단 여기는 몽골이고요. 비수기에 왔어요. 여행 상품은 굉장히 싸고요. 어, 아침 식사로 세상에 그 한식이 나오더라고요. 아침밥 먹는 콩나물국에다가 밥이 나오는데 일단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어제 저녁에는 몽골식으로 해서 먹었고, 저는 너무 좋은데 청님은 어, 전체적으로 불만족인 것 같은 느낌이었어.
<laughs> 뭐, 어, 불만족?
자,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봅시다. 어, 불만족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뭐, 어, 뭐, 제가 뭐, 아니에요.
음, 왜? 아니, 뭐라냐.
아니요, 뭐, 뭐, 말이 안 나오네.
일단 춥다.
예? 예.
어, 춥다는 불만족을 계속 찡찡거리고 있고요.
아, 예. 제가 뭐, 저기, 온도 변화에 좀 민감해서, 그 뼈가 시려워서 약간 추운 거를 조금 많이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멍님이, 암- 어, 역시 초딩, 막 이런,
응. 음. 음, 음, 맨, 맨날 초딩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황을 하고, 먹는 것도 사실은, 어,
예. 어, 먹는 거? 먹는 건 어저께 양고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그랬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 어떠셨습니까?
예. 오늘 아침밥은, 어, 제가 아침을 안 먹기 때문에 <laughs> 커피를, 어, 그 뭐더라?
어.
그 무슨 커피야?
오늘 맥스웰 커피를 마셨어요.
어, 예.
어, 맥스웰 그 완전 가루로 돼 있는.
예, 예.
어, 그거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요? 나, 저도 두 잔을 마셨어요.
예, 두 잔 마시고 그거에 만족해가지고요.
어,
어, 아주 좋았습니다.
어, 아주 좋았어요.
아침이.
진짜 아주 좋았어요.
예,
어, 그리고 뭐, 그 여행 온 구성원도 점잖으시고, 어, 다들 점잖으시고, 그리고 연세들이 좀 있으세요.
예, 예.
다들 이제 몽골이라고 하는 곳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연세들도 좀 있으시고, 그리고 저는 다른 것보다 이렇게 말들 있고, 막 소들 있고, <laughs> 바로 말이 그냥 바로 아무렇지도 않게 뒤에서 풀 뜯고 있고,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몽골 올 때는 일단 집에서 이렇게 저처럼 막 거칠, 걸칠 수 있는 거 있죠.
예, 예.
장갑 이런 거는 다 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아.
어, 진짜요.
근데 <laughs> 이게 어, 내복도 입어야 돼요.
내복, 내복 있으면 내복도 입어도 돼.
근데 어, 이거는 비수기 기준이에요. 저희가 지금 제일 싼 상품으로 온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오십만 원이 안 돼요. 어, 지금 오십만 원이 안 된 상태에서 이박 삼 일을 왔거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지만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게 지금이 제일 별로일 때래요. 별로일 때라서 왔다는데 그래도 너무 만족스러워요.
예.
만족스럽고 그냥 좋아.
난 좋아. 어.
네. 어, 그거, 그 트럭처럼 막 비포장 도로 달리는 푸르공, 푸르공, 어, 봉고?
푸르공, 푸르공. 트럭, 트럭이라니요, 봉고. 어, 봉고. 어.
봉고처럼 생긴, 저, 찝, 찝차처럼 생긴 그, 예, 예.
봉고와 찝차의 가 중간. 그리고 바퀴가 좀 커요.
바퀴가 크고, 어, 약간, 어, 예,
어. 저기 앞에 있네. 저기 앞에 있어요. 저기, 저기.
예, 예.
저기 지금 말 뒤에 보이는, 잠깐만 당겨볼게요.
어, 근데 그 약간 놀이공원에서 그,
디스코 팡팡.
어, 예, 딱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냥 막 꿀렁꿀렁 하면서 내 의지가 아니라 막 그 들썩들썩 엉덩이 들썩거리고, 아, 주, 뭐 나름 즐거웠습니다.
어어어. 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허리 안 좋으신 분들 <laughs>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그리고 약간, 약간의 멀미가 오긴,
어, 멀미가, 멀미가. 어, 어떤 분은 토하시더라고.
어,
어, 근데 그, 이, 그런 차를 타고 한 시간 넘었지. 아, 어, 한 시간 넘게 온 것 같아요.
어, 한 시간 넘게?
어, 그 정도, 그러니까.
어,
근데 나름 저희는 재밌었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네. 자, 여기까지 이제 둘만의 대화는 끝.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들어가야 돼.
네.
나오겠지, 설마. 이, 이런, 이런 모습일 거야. 이런 모습. 어.
장군 어느 소속이요?
네.
여기 안장 있죠?
응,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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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고 타고.
어, 어 높다. 어, 높아.
자, 그리고 발 같은 경우는 너무 꽉 끼면 안 돼요. 절대로 딱 삼분의 일만. 초반에 당연히 오 분 정도는 무섭죠, 당연히. 그리고 십 분 타면 좀 겁이 없어지고, 자, 십오 분 타면 재밌어지고, 이십 분 타면 여유롭고 재밌고 이제 즐겁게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내가 확실히 내가 탄 말이 작다. 날 되게 작게 자끄맣게 나온다.
다시 저 мордоод.
근데 오, 폼 나는데? 응. 그 디스코 팡팡 타는 것 같았어. 응. 뭐 이분들은 일부러 옆에서 해주나 봐. 어. 비주얼 갑. 와. 멋져, 멋져, 멋져. 오. 고.
내가 전에 한번 말 탈 기회가 있어서 한번 타봤는데 그때는 막 여기 땅에서 되게 높은 느낌이었거든? 그래서 무섭다 이 느낌이 우선이었는데 지금 얘들은 그냥 땅에서 조금 더 높은 느낌.
그치.
어. 그 별로 안 무섭지?
아, 무섭진 않고, 이 얘네들이 골격이 좀 짱짱한 말이야.
응. 응. 응, 응.
자기가 타는 거는 경주말이니까.
그때는 경주말이었었지. 어, 그러니까 걔는 되게 높았었던 거고 얘는 그냥, 그냥 재밌네.
<laughs> 재밌어?
어, 처음 타보시는 분들도 이거 되게 쉽겠는데? 응. 저쪽에 바위 보니까 이끼가 꼭 그 물감 발라놓은 것 같아. 앵무새.
그러네.
음. 내가 보기에는 비수기에 오는 거는 이런 거 즐기러 와야 될 것 같아.
맞는 거야, 맞는 거야.
어, 맞는 것 같아. 사람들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 한겨울의 느낌이네요. 한겨울의 느낌. 가이드님이 열심히 사진을 찍어주고 계세요. <laughs> 이렇게 얼음 늪지대까지 거쳐서 저희가 이제 거의 종착지에 오고 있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거 꼭 해보세요. 콧물 나왔다. <laughs> 근데 너무 좋다. 이게 지금 한 삼십 분 넘었지? 오, 와, 다른 건 몰라도 그 이 말타기 체험은 꼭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데서 하는 거랑 틀린 것 같아. 어.
약간, 약간, 입맛.
<laughs> Nomadic 체험? 뭐 nomadic 체험? <laughs> 나 멀리서 좀 찍어줘 봐봐. 여기. 아, 정님. 아니, 저렇게 저 아저씨처럼 저렇게 입어야지. <laughs> 아니.
자, 이 의상 입으시면 바로 여기 길을 들어가셔도 사진 찍고 계세요.
아, 여기도 있어요?
네, 여기도 있어요.
오. 여기를 들어가서 뭘 하라는 얘긴지는 모르겠지만, 어, 문을 열고, 아!
뭐?
전통 뭐 그거 아니야?
먹는 거예요? 오!
어, 대박.
저 몽골에서 사는 멍입니다.
어,
이분은 이번에 손님으로 방문하신 러시아 부호 청스키입니다. 두 분이 대담을 하시는 거네. <laughs>
어, 열 대가 계속 있어.
오, 그냥 완전히 그냥 풀어놓고 그냥 키우는구나.
저쪽에 엄청 많아. 와.
응, 여긴 말도 있네.
오.
낙타도 있고. 울란바토르 시내가 한 방에 다 보인다는 자이산힐?
나 기다리는 건 아니겠지.
러시아 저희 우리 동쪽에 있는 하칸이랑 강이 불법으로 진입을 해서 약 사 개월간 전쟁했을 뿐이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대신 제삼과 제사의 화력 발전소. 저게 이제 몽골의 난방, 전기라든가 이런 거 공급되고 있고 석탄으로 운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심지에 있구나 저런 게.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외곽지대를 보시게 되면은 봤던 것처럼 화로에다가 석탄 태우고, 그래서 우리나라.
석탄. 그래도 오늘 별로 안 추워서 다행이야. 징기스칸 광장입니다. 진짜 광화문 광장 같다고 딱 그러더니 딱 그런 느낌이네.
징, 징기스칸 노래 알아요?
어. 설마 모를까봐. 이제 불러. 자, 부르고 싶어서.
징, 징, 징기스칸, 징, 징, 징기스칸.
아우. <laughs> 부끄럽다.
아, 쑥스럽다. 거기까지.
출발. 몽골의 동탄 신도시인가 몽탄 신도시. 신도시 지역이네.
신도시
어. 일단 사람들은 몰려다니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가게가 오거든.